경제신문 읽어주는 여자. 이천이십 년 일월 십일 오후 경제뉴스. 일. 마침내 통과한 신용정보의 이용, 보호에 관한 법률로 데이터 신금융시대 열린다. 이 법률을 기반으로 마이데이터, 비금융 전문 씨비 등 새로운 금융 플레이어가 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비자는 마이데이터 사업자에게 본인의 개인정보의 관리를 맡길 수 있으며 신용정보원에 집중된 정보를 비식별 조치해 핀테크 업체나 금융회사, 교육기관 등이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금융 데이터의 통신, 소셜 데이터 등이 결합되면 새로운 시장 개척도 가능해집니다. 이. 벤처기업협회 벤촉법 데이터 삼 법 통과 환영. 벤처업계는 지난 구일 업계 숙원 법안인 벤처기업특별법 개정안, 벤처투자촉진법, 데이터 삼 법의 국회 본회의 통과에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벤처업계도 이번 벤처 관련 법안의 통과를 계기로 대한민국이 벤처 창업을 통한 사 차 산업혁명 선도 국가로 발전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다며 협회는 개정된 벤처 확인 제도가 현장에서 성공적으로 안착하고 운영될 수 있도록 중소벤처기업부와 함께 적극 협력해 나갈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삼. 대외경제정책연구원 미국, 이란 충돌 한국 거시경제 영향 제한적. 연구원은 현재 이란과 이라크에 진출한 업체들의 직접적 피해도 우려했습니다. 연구원에 따르면 현재 이란의 한 개 건설사, 이라크의 열네 개 건설사가 현지에서 각각 사업을 벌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연구원은 이번 갈등이 전면전으로까지 커질 가능성은 낮은 것으로 분석하면서도 장기화에 대비해 이란과의 경제협력 기반을 보존하기 위한 대책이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사. 정부 수소차 확대 계획에 관련주 강세. 정부가 올해 수소 자동차의 보급을 확대한다는 소식에 수소차 관련 주가 십 일 상승세입니다. 환경부는 올해 전기차 팔만 사천백오십 대와 수소차 일만 이백팔십 대 보급으로 올해의 전기, 수소차 누적 이십만 대 시대를 열겠다고 지난 구일 밝혔습니다. 오. 엘지 올레드 티비 씨이에스에서 육 년 연속 최고 티비 선정. 엘지 올레드 티비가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린 세계 최대 가전 아이티 전시회 씨이에스 이천이십에서 최고 티비로 선정됐습니다. 이로써 엘지 올레드 티비는 씨이에스에서 육 년 연속 최고 티비로 선정됐습니다. 미국의 시사주간지 타임과 뉴스위크는 엘지 시그니처 올레드 에이케이를 씨이에스 최고 제품으로 선정했습니다. 유력 아이티 매체 우버기즈모, 사운드가이즈 등도 엘지 시그니처 올레드 에이케이를 씨이에스 최고 제품으로 꼽았습니다. 육. 지역 주택조합 설립 깐깐해진다. 앞으로는 주택조합 설립 인가를 받기 위해 조합원을 모집할 때 주택이 지어지는 땅의 오십 퍼센트 이상 사용권을 확보해야 합니다. 주택조합 사업이 장기화하면서 조합원이 낸 분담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주택조합 설립 인가를 받은 날부터 삼 년 이내 사업계획 승인을 받지 못하면 총회 결의를 통해 해산 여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조합원 모집 신고가 수리된 날부터 이 년 이내 주택조합 설립 인가를 받지 못해도 총회 결의를 통해 사업 종결 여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칠. 지난달 은행 주택담보대출 오 점 육조 상승, 사 년 만에 최대폭. 십이 일육 부동산 대책이 나온 지난달 은행권 주택담보대출이 십이월 기준으로 사 년 만에 가장 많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금융시장 동향을 보면 지난달 말 은행권 주택담보대출은 전달보다 오조 육천억 원 늘었습니다. 또 주택담보대출 규제 강화로 주택자금 수요가 기타 대출로 옮겨지면서 지난달 신용대출과 마이너스 대출 등을 포함한 기타 대출은 일조 육천억 원 늘었습니다. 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 역대 최고치 경신. 코스피 시가총액 일 위인 삼성전자가 역대 최고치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주가는 십 일 오전 아홉 시 십사 분 오만 구천칠백 원을 기록하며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전날 삼성전자 주가는 오만 팔천육백 원의 거래를 마치며 종전 최고가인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일일에 오만 칠천이백이십 원을 넘어 역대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코스피 시가총액 이 위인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역대 최고치를 갱신했습니다. 구. 모바일 홈택스 개편 연말정산, 부가가치세 신고도 가능. 국세청이 스마트폰에서 납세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모바일 홈택스 앱을 연말정산 등도 가능하도록 개편했습니다. 국세청은 기존의 홈택스 앱을 손안의 홈택스라는 의미의 손택스란 이름으로 바꾸고 연말정산과 부가가치세 신고 등도 할 수 있게 기능을 강화했습니다. 올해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를 이용하는 근로자는 손택스 앱으로 소득과 세액공제 신고서를 작성하고 모바일로 회사에 바로 제출할 수 있습니다. 십. 서울 재건축값 십칠 주 만에 하락 전환. 신도시와 경기, 인천은 각각 영 점 영삼 퍼센트, 영 점 영사 퍼센트 올라 직전 조사와 비슷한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김포 한강, 평촌, 동탄, 일산, 분당, 산본, 판교 순으로 올랐습니다. 경기, 인천은 수원, 인천, 광명, 안양, 성남, 부천, 과천 순으로 올랐습니다. 서울이 영 점 영칠 퍼센트 상승했고 신도시는 영 점 영삼 퍼센트, 경기, 인천은 영 점 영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십일. 라임 투자자들 법적 대응 나섰다. 라임, 신한금투 우리은행 고소. 지난해 사모펀드 환매 중단으로 피해를 본 라임 자산운용 펀드 투자자들이 라임과 신한금융투자, 우리은행을 사기 등의 혐의로 고소하며 법적 대응에 나섰습니다. 법무법인 한누리는 오늘 투자자 세 명을 대리해 라임자산운용과 우리은행, 신한금융투자 관계자 여섯 명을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사기, 자본시장법 위반 등 혐의로 서울 남부지검에 고소했다고 밝혔습니다. 투자자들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무역금융펀드에 환매 중단 사유가 발생했는데도 이런 사실이 공표되지 않았고 계속 관련 펀드가 새로 사에게 판매됐다고 지적했습니다. 십이. 스타 매니저 떠나는 라임자산운용. 그러나 라임자산운용은 김 전 본부장과 비슷한 시기에 퇴임한 다른 운용본부 임원의 후임 인사에 대해서는 공시하지 않았습니다. 라임자산운용에서는 지난 연말 김 전 본부장 외에도 김인수 채권운용본부장과 소은석 기업투자본부장, 임일수 이사, 김영준 이사 등이 임기를 채우지 않고 회사를 떠났습니다. 라임자산운용은 지난해 시월 대규모 펀드 환매 중단 사태에 이어 폰지 사기 연루 의혹까지 불거지면서 검찰 수사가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십삼. 두산 수소연료전지 드론 분야 북미 시장 본격 진출. 두산 엠에스와 수소연료전지 드론 솔루션 개발 협약 체결. 두산그룹이 마이크로소프트 등 미국 기업과 수소연료전지 드론 분야 사업 협약을 맺고 사업 확장에 돌입했습니다. 두산의 연료전지팩 부분자 회사 두산 모빌리티 이노베이션은 팔 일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린 씨이에스 이천이십에서 엠에스와 수소연료전지 드론 솔루션 개발 협약을 체결했다고 십 일 밝혔습니다. 십사. 서울 청약 종합저축 일 순위자 삼백만 명 돌파한 이유. 서울 지역 주택청약 종합저축 일 순위 가입자 수가 삼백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서울 지역 통장 가입자들과 일부 청약 경쟁을 하는 인천, 경기 지역 주택종합저축 일 순위 가입자 수도 사백이십이만 구천팔백오십사 명으로 전월 대비 이만여 명 증가하는 등 증가세가 이어졌습니다. 투기 과열 지구 등 규제 지역 내 일 순위 자격 요건이 대폭 까다로워지고 가점제 확대로 당첨 확률이 낮아졌음에도 통장 가입자 수가 꾸준히 늘어나는 것은 고분양가 관리 지역의 분양가 규제와 분양가 상한제 시행 등으로 청약 당첨이 곧 최고의 재테크라는 인식이 크기 때문입니다. 십오. 일화학업체 모리타 반년 만에 액체 불화수소 한 수출. 일본의 한 화학업체가 약 육 개월 만에 한국으로 고순도 불화수소를 수출한다고 니혼 게이자이 신문이 십 일 보도했습니다. 니혼 게이자이 신문에 따르면 일본 오사카시에 본사를 둔 불화수소 전문 제조업체 모리타 화학공업은 일본 정부의 허가를 받아 한국으로 수출할 액체 고순도 불화수소를 이달 팔 일 출하했습니다. 이 업체는 지난해 십이월 이십사일 일본 정부로부터 한국 수출 허가를 얻었습니다. 앞서 일본 업체인 스텔라케미화학이 지난해 가을 일본 정부로부터 한국에 대한 액체 고순도 불화수소 수출 허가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일 오후 경제뉴스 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